어릴 때 피부이식을 받은 크리스탈의 얼굴에는 검은 반점이 있다. 사고로 얼굴에 음부를 이식한 탓에 피부이식 부위에서는 털이 자라났다. 이에 그녀는 얼굴에서 항상 음부털을 제모해야만 했다. 그래서 미국에서 최고의 의사들이 치료해주는 한 티비쇼에 참여해서 수술을 받았다. 미국 최고의 의료진이 수술을 진행했다. 의료진은 피부를 당겨 봉합하는 방식을 썼다. 하지만 뺨에는 수술 자국이 남았다. 한국에도 비슷하게 얼굴에 피부이식을 한 환자를 치료한 사례가 있다. 이 남자는 태어난 지 백 일 되던 날 화상을 입었는데 연탄난로 뚜껑에 얼굴이다 화상을 입게 됐다. 아기였던 그는 바로 입원을 했고 일 차적으로 봉합수술을 받게 되었다. 고등학생이 되어서는 유명한 화상병원에 찾아가 피부이식을 받았다. 하지만 얼굴에 있는 흉터를 전부 없애지는 못했다. 세 번째로 성인이 되어 화상흉터 하나만 치료하는 미소사랑의원을 찾아갔다. 약 이 년간 핀홀셀 요법을 다섯 번, 재생치료 일곱 번을 했는데 핀홀셀 치료 첫 번째, 핀홀셀 치료 두 번째, 핀홀셀 치료 세 번째, 재생치료를 시작해서 재생치료 완료까지. 첫 번째 재생치료를 시작할 땐 이제 완전히 좋아졌다고 이미 본인이 느끼고 있을 정도였다. 크리스탈은 풀메이크업을 해도 보이는 흉터가 뺨에 남았지만 한국에서 치료받은 이 남자는 레이저 치료로 인해 흉터가 화장을 하지 않았는데도 거의 보이지 않는다. 아주 성공적인 치료가 되었다.
구멍을 뚫으면 상처의 치유기간이 필요합니다. 이 상처의 치유기간이라는 것은 단백질이 자리를 잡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숙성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숙성이라고 해요. 우리 몸이 갖고 있는 상처의 치유 능력. 레이저로 흉터를 없애기 위해서 구멍을 뚫어 놓으면 저는 우리 몸이 일을 하도록 유도를 하는 거예요. 구멍 안에서는 염증이 생기고 콜라겐이 생기고 숙성 과정을 거쳐서 정상 피부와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상태가 변하는 것을 보고 계속 유도를 합니다. 의사가 얼마만큼 유도를 할 수 있느냐 하는 이 능력, 유도를 하는 능력, 이 능력이 흉터를 좋아지게 하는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핀홀셀 요법입니다.